자, 이제 37차시 문제 풀어 볼 텐데 그 전에 저번에 안 풀고 넘어간 게 하나 있어서 아쉬워서 여기 33차시 3번 문제 풀고 이제 수학적 귀납법 부분 갈게요. 자, 모든 항이 양수인 등차 수열에서 SN 대 S3N이 1대 9다. 등차 수열이니까 자, 바로 공식을 한번 써볼게요. 자, SN. 아, 여기 이렇게 풀어볼까? 그럼 요거 푼 거는 S3N은 9 곱하기 SN이야. 그치? 자, 얘를 등차수열 공식을 이용해서 해보면 2분의 3n이니까 항의 개수는 n이 아니라 3n입니다. 2분의 n, 2분의 n, 그리고 2a 플러스 n-1 d. 됐지? 그게 9 곱하기 2분의 얘는 n까지니까 항수 n이고 2a 플러스 n-1 d야. 이렇게 되지? 자, 이거를 정리하면 2 없애주고 n은 자연수니까 약분해줄 수 있죠? 이렇게 해주고 한번 전개를 한번 해볼까? 그러면 여기 어떻게 되니? 여기가 6a지? 6a 플러스 9, 3nd, 3 곱하면 9nd 마이너스 d 마이너스 3d. 자, 이게 자, 쟤 넘기면 18a nd 9nd 마이너스 d 마이너스 9d가 되겠지? 그럼 없어지는 게 있어. 자, 9nd 9nd 없어지지? 자, 그러면 정리해보면 1로 넘기면은 마이너스 12a, 쟤 절로 넘기면은 마이너스 6d. 그럼 양변은 마이너스 6으로 약분해볼까? d가 뭐 나와? 2a라는 결론이 나오네. 자, 이런 관계식이 하나 나왔어. 간단히 하면 d는 2a야. 자, 이제 여기 하나 한번 풀어보자. 두 번째 항, 그럼 a 더하기 d지? D 하나 더한 거. 그게 ka래. 근데 얘 아니까 d 자리에다 집어넣으면 다 a에 관한 식이 나오겠네. 그래서 d 자리에다 2a 집어넣자. 그럼 좌변 얼마? 3a. 그게 ka래. A 약분할 수 있죠. 왜? 모든 항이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a는 0이 아니지. 자, 약분하면 k 값이 나오죠. 그래서 k는 3이 됩니다. 이거는 이제 계산만 하면 돼. 특별히 어려울 건 없는 얘기야. 계산 잘하면 됩니다.